자, 할 수 있는 단기 속성 기초연습곡 강의 시간이 되겠거든요. 아, 말 그대로 단기입니다. 속성. 어, 지금 대부분 연세가 드신 분들이 많이 아코디언을 하기 때문에 그 교본이나 또 뭐 이렇게 연주곡집 같은 그런 부분들은 아, 어렵게 여기시는 분들 많으시고, 또 특히 연세가 계시면 뭐가 지금 제일 불편할까요? 아, 나는 시간이 없다. 뭔가 빨리 어떤 몇 곡을 완성해서 사람들 앞에 짜잔 뭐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런 욕심이 다 불같으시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어찌 보면 아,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성취를 위한 본인이 그 좋은 욕심이다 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단기 속성으로 기초 연습을 아주 아주 쉬운, 정말 어, 제 생각에서는 아주 쉽다고 레벨을 정말 낮게 어린이들도 할 수 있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저 그 손자 손녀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동요곡들도 지금 많이 준비해 보았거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시간, 아, 아무리 속성으로 나간다고 하더라도 아코디언에 대해서는 그래도 좀 뭔가 지식을 가지고 나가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아, 지금 보이죠? 화면에. 자, 악기를 맸을 때 아코디언이라는 게 우리가 말하면 첫 번째 종합화음악기입니다. 왜? 어, 그 문제에도 내는데 아코디언이 멜로디 악기일까요? 아니면 리듬 악기일까? 뭐 종합화음 악기일까? 이렇게 문제도 많이 내거든요. 그럼 어떤 사람들은 건반만 생각하고 아, 오케이, 멜로디 악기입니다 이러는데 천만이에요. 멜로디만 할 수 있을까요? 그럼 왼손에 딸린 건 뭐죠? 아, 그러면 또 리듬만 할 수 있습니다. 아, 아니죠. 멜로디는 뭐 할까? 리, 멜로디도 할 수 있고 리듬도 할 수 있고 또 바꿔서 왼손이 멜로디도 하고 오른손이 리듬도 할 수 있는, 또 총체적으로는 화음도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종합 화음 악기다. 그냥 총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에서는 멜로디를, 또 왼손에서는 이렇게 반주를, 근데 또 거꾸로 오른손에서 리듬을, 왼손에서 이렇게 멜로디를, 예, 각양각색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게 그 큰 장점이죠, 아코디언이. 자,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악, 악기를 맸을 때 윗부분이 이렇게 수평이 되면 좋다. 자, 제 그냥 아, 모양을 보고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끈은, 자, 멜빵이죠. 끈은 어, 뭐, 뭐, 뭐지? 턱하고 악기하고 주먹 하나 사이가 사실은 좋거든요. 너무 길어서 어르신들이 이렇게 건반을 내려다 보느라고 끈을 이쯤 길게 해서 하시면 척추, 허리 다 무리가 갑니다. 그러니까 어, 절대로 좋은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좀 삼가하셔서 이렇게 끈을 어, 요 정도. 그렇죠. 주먹이 하나 들어갔다 나갔다 할 정도로 해주시고, 자, 꼭 악기는 이렇게 수평이 되게. 그러면 무릎은 예, 뭐 가운데 다리 사이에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여자들 경우 올리셔도 되고, 자세는 본인이 그 좀 따라서 마음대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문, 문제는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왼손은 예, 여기 옆에 밴드가 보이죠? 왼손은 가운데 중앙에 이렇게 넣어서 손가락이 이렇게 감쌀 정도로 안, 안, 안 주시면 되고, 자, 오른팔, 그쵸? 이 자세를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다시 팔. 자, 손목이 이렇게 꺾인 예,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왜? 아코디언이라는 건 모든 머리끝부터서 발끝까지의 모든 신경과 앞, 앞과 그 모든 감각이 손, 손끝에 있거든요. 그렇죠? 손끝에서 나오기 때문에 손목이 꺾이면 모든 힘이 손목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팔을 좀 더 들어주고 요렇게 예, 물 흐르듯이. 그래서 손가락은 반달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오르고 내리고 꼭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손을 올렸을 때 팔 모양이 가지런하게, 손목은 꺾이지 않고 손가락은 반달 모양으로. 지금 저보고 따라 하시, 하시고 계시죠? 예. 가장 간단한 이런 기초 자세가 내 연주 십 년, 이십 년 그 생활을 좌우지한다고 했을 때 절대 방관시하면 안 되거든요. 대충 그냥 뭐 운지가 돌아가면 되지 천만이에요. 자세가 안 좋으면 내 몸이 불편해지고 나중에는 연주를 못하게 되거든요. 꼭 팔 자세 이쁘게. 자, 왼손도 그냥 힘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감쌀지 정도로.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 악기를 보면 위에 이렇게 밴드가 있거든요. 어, 요 밴드는 악기를 예, 뭐 내가 연주를 한다 할 때는 딱딱이를 이렇게 떼서 뒷부분으로 혹은 앞부분으로 여기 보면 다 자기 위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해주시고, 연주가 끝나면 꼭 다시 잠궈주시고 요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버튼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검정색인지 또 흰색인지는 악기마다 다릅니다. 얘 위치는 공기 버튼이에요. 공기 버튼이라는 게 뭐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주를 어느 정도 아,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러면 이걸 들어올 때 소리를 내면서 들어올 수는 없죠. 그래서 소리를 내지 말아야 될 부분에서는 예, 안에 바람을 빼주거든요. 아코디언의 원리라는 게 그러니까 옛날에 그 풀무질 하는 것처럼, 어, 대장쟁이들 그 풀무질 하는 거 있죠. 바람을 넣어야 불길이 일어나는 것처럼 아코디언도 가운데, 요, 그렇죠. 우리가 이거 보고 벨로우즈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말로는 바람통이에요. 그렇죠. 바람통에 내 바람을 넣어줘야 안에 하모니카 리드 같은 그 리드가 울리면서 그 바람을 통과해서 그 관이 울려서 소리가 나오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바람을 어떻게 여닫겠는가 하는 이것이 과연 아코디언을 얼마나 내가 잘 칠 수 있는가. 예, 이게 기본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예, 바람을 여닫을 때 발목, 팔, 손가락 이게 다 중요하거든요. 요것도 꼭 중, 중요한 거니까 요렇게 공기 버튼 항상 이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모든 연주가 끝난다든가 아니면 또 우리가 그 어, 뚜엣이랑 할 때, 앙상블이랑 할 때 내가 어느 파트를 하고 쉬는 부분, 이때는 소리를 내고 이만큼 열었는데 닫을 수가 없거든요. 그때는 안에 들어갔던 바람을 요걸로 서서히 이렇게 빼주시면서 닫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이상, 아, 음, 자세. 내가 다시 이야기합니다. 오른손 자세, 왼손은 가운데 손이 부드럽게 오고, 자, 제가 처음에 뭐라 그랬죠? 주먹이 하나 들어갔다 나갔다 할 정도로 꾼은, 예, 왼쪽 꾼보다 오른쪽 꾼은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혹은 뭐 사람 체형에 따라 칠 센티미터까지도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것. 우리가 아코디언을 보면 여기 뭐가 달려있죠. 이게 장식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찬찬히 보면 이렇게 여기 뭐가 달려 있거든요. 얘가